시청자분들 희하 쿠키런 쪽에서 이월 업데이트 내용을 공개했습니다. 처음 아니에요. 한 달 업데이트 일정을 다 공개했거든요. 지금 배경 보시면 여러분 느낌이 오겠지만 희바랑 같이 어떤 신쿠키가 나온지 보면서 신규 스킨까지 한번 볼게요. 가자! 영상을 보자 하니 처음에 밍매님께서 나오시는데 한 해 동안 진행되는 뭔가 그랜드 챔피언스 리그랑 그랑프리에 대해서 이런 말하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좀 뭔가 그들만의 리그라서 그랜드 챔피언스 리그는 희바는 좀 뭔가 관심이 별로 없고, 그런데 이게 있더라고요. 그랑프리 아일랜드 뭔가 맵을 좀 보여주는 것 같은데 이거에 대해서 뭔가 쿠키런 카페를 보니까 그 포켓몬스터 그거 아니냐 좀 뭔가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좀 그러네요. 그리고 대망의 신쿠키에 대해서 좀 볼까요? 벌써 여러분 내일 업데이트 일정이 있더라고요. 설마 내일부터 신쿠키 나오는 거야? 와, 첫 번째로는 명예로운 기사 라즈베리 무스맛 쿠키가 여러분 등장한다고 합니다. 야, 희바가 여러분 최근에 뭔가 신쿠키가 나올 것 같다, 이 모자에 대해서 어떤 쿠키일 것 같냐 물어본 적이 있죠. 그 쿠키가 바로 라즈베리 무스맛 쿠키라고 하네요. 오, 여러분 여기서 말을 하네. 라즈베리 무스맛 쿠키는 화일초코랑 라이벌이다. 역시 뭔가 비슷했어. 라즈베리랑 화일초코 누가 이길까요? 진짜 라이벌이라고 하는데? 내일 목요일이죠? 라즈베리 무스맛 쿠키가 내일 나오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내일 영상 기대해주세요. 그리고 이월 중순에 또 추가된 신쿠키 장미맛 쿠키라고 합니다. 로즈맛 쿠키? 발렌타인데이쯤에 업데이트 예정으로 뭔가 삼바 춤을 좀 춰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삼바? 야, 노래도 좋더라고. 들어볼까요? 노래?
Is Rose Cookie.
들어봐요?
This passionate dancer will be released around Valentine's Day.
야, 이런 느낌이지. 야, 삼바!
You'll
로즈맛 쿠키로 뭐 어때요? 야, 그러고 보니까 장미맛 쿠키인데 나 장미 먹어? 설마. <laughs> 와, 되게 춤을 잘 출 것 같은 로즈맛 쿠키였고요. 그리고 이월 말에 악마맛 쿠키의 마화탕 여러분 드디어 나온다고 합니다. 박수! 진짜 악마맛 쿠키가 마화탕 나온다고? 그리고 새로운 스킨! 처음에 악마맛 쿠키의 스킨, 그리고 라즈베리 무스맛 쿠키의 스킨과 그리고 화일초코의 스킨, 장미맛 쿠키의 스킨까지 여러분 네가지 스킨 나오네요. 야, 이거 진짜 대규모 업데이트지 이거. 쿠키도 많이 나오는데 스킨도 진짜 많이 나온다. 여기서 봐야 될 게 여러분 화일초코 스킨을 보시면요, 야 진짜 멋있지 않아요? 칼도 뭔가 불의 칼인 느낌이야. 불의 칼. 라즈베리 스킨도 뭔가 화일초코랑 좀 비슷한 느낌이고, 그리고 악마맛 쿠키 스킨이 뭔가 전설 같지 않아요? 뭔가 옆에 박쥐도 있고 날개도 진짜 멋있고 무기도 너무 멋있는 거 아니야? 뿔이랑? 스킨 뽑기 정말 기대된다, 그쵸? 그리고 마지막으로 뭔가 봄의 느낌 나는 길드전 이름 새로운 시즌 이름 온다고 합니다. 겨울에서 뭔가 봄으로 변하죠? 하여튼 결론적으로 시청자분들이 보기에 어떤 신쿠키가 여러분 가장 기대되나요? 그리고 어떤 스킨이 여러분 가장 기대되나요? 나는 악마맛 쿠키 아니면은 화일초코 스킨이 너무 기대되고, 신쿠키나 악마맛 쿠키 마법사탕도 여러분 그냥 다 기대돼. 내일 영상은 한 오후 두 시쯤에 올라갈 것 같아요. 희바이.